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하명허가 면제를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경찰 강제 쪽으로 이론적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관한 설명, 즉 경찰 강제 관련 부분까지 보시게 되면 이론적인 부분의 내용들은 거의 대부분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행정법에서 이제 제일 끝부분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 뒷부분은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법 조문에 관한 부분들을 보시게 되는 부분이라 이론적인 부분이라기보다는 이제 조문과 판례 관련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용들을 잠깐 보죠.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하명허가 면제 바로 직전에 나오는 이 경찰상 행정행위, 혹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교재상으로는 행정처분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해서 소개가 되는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보셨어요. 자, 이 부분 여러분들이 이제 경찰에서 주로 하는 행위 자체가 하명허가 면제인데 그중에 유독 하명과 허가가 많습니다. 경찰 행정에서는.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한 내용들을 주로 여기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에 따른 강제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렸던 부분은 이 부분이죠. 주로 이제 경찰상 행정행위라고 여러분들에게 주로 소개가 됩니다. 경찰상 행정행위입니다. 여러분들 교재에서는 행정처분이라고 되어 있으면서 하명과 허가에 대해서 주로 소개를 하고 거기에 이제 행정지도를 뒤에다 붙여놨습니다. 이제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경찰학개론이나 경찰실무종합의 이론서를 보시게 되면 경찰상 행정행위라고 하는 부분을 소개하고 거기서 가장 대표적인 행위로 명령적 행정행위라고 하는 걸 소개하죠. 명령적 행위라고 하는 것을 소개를 합니다. 이 명령적 행위의 가장 대표적인 행위를 세 개를 골라라 라고 하면 하명, 그 다음 허가, 면제, 이렇게 셋을 주로 선택을 합니다. 이 중에 유독 경찰 행정에서는 하명과 허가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교재의 154쪽과 155쪽에서는 하명과 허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이 명령적 행정행위에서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그 효과로 뭐가 발생되고 소멸을 하는 행위를 주로 다룬다? 네, 의무입니다. 의무. 의무의 변동에 대한 내용들이 이 안에 주로 들어있어요. 의무가 상대방에게 부과되기도 하고 의무가 부과된 것을 바꾸기도 하고 의무를 소멸시키기도 하는 이런 형태, 즉 해제시켜주는 이런 형태로 주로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부분은 의무가 발생하고 소멸하는 부분에 주로 포인트를 맞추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의무가 부과된 것을 이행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그에 따른 효과가 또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보고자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의무와 관련된 부분이지만 이 명령적 행정행위가 명령을 따르지 않았을 때 혹은 부과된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에 그것과 반대로 행위를 했을 때, 허가를 받지 않고 행위를 한다거나 하는 이런 행위를 했을 때 그런 행위 자체가 무효인 행위입니까? 아니면 위법한 행위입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뭐죠? 이건 이제 뭘 묻고 있냐면 적법 요건이냐 아니면 유효 요건이냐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 어느 쪽이죠? 네, 적법 요건과 관계가 됩니다. 적법 요건과 관계가 되기 때문에 위반을 하게 되면 위법하다 이렇게 표현하지 곧바로 무효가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이거는 형성적 행정행위하고 좀 다릅니다. 특허인가 대리와 관련된 부분에 관련된 행위를 이렇게 요건을 갖추지 아니하고 행위를 하게 되면 그때는 유효 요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무효로 곧바로 처리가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부과된 이렇게 허가를 받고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행위를 하시게 되면 그것 자체는 위법이라고 하는 효과가 나오는 것이지 원칙적으로 무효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일단 나타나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가 이 적법 요건과 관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위법입니다라고 하는 것도 시험 문제가 꽤 많이 나왔던 그런 부분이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하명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하명이라고 하는 것의 이제 모양을 제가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경찰관청이, 그죠? 경찰관청이 누구에게? 국민에게죠. 국민에게. 국민에게. 자, 의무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작위 혹은 부작위 또는 급부 수인의 의무를 명하는 거죠. 의무를 명해서 자연적 자유를 제한하는 겁니다. 자연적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다. 자유를 제한하는 행위를 우리는 통상적으로 하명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